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자, 이제 이티에프 승인 후 가격 폭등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 리플 추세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하락 추세선에서 retest 받고, 자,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됐다? 이거는 이제 말 다 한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전에도 이제 이더리움 여러분들께, 자, 이거 육백이십만 원 라인까지 잡아줘 지지 구간까지 맞춰버렸고, 자, 육백이십만 원까지 간다라고 조정, 조정하면 여기까지 돌려준다. 그리고 이제 고점 돌파 나올 건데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 일 전에. 그래서 이렇게 정확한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타점도, 자, 보세요. 어, 그대로 나왔죠. 이렇게 이 차 반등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점도 제대로 여러분들께 어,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에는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이티에프 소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지금 잠금 해제 일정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대량 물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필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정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폭주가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을 남겨주시는 것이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휴먼인티 프로토콜도 백이십사 원 달성해주면서 단기간 삼 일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신퓨처스도 삼십일 원 제가 그어드린 라인 터치를 해주면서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아반티스도 물려 계셨던 분들 오히려 탈출하면서 팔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자, 펌프 비티씨가 역대급이었죠. 삼백사십 원 돌파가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고점 뚫어주면서 요놈이 상승이 나와줘서 구백 원까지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니까요. 텔레방 많이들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무료다 보니까 연락이 폭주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빠르게 연락을 남겨주시는 것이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요, 요 라인대를 다시 한번 먹어줬잖아요. 그래서 여기 한번 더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라인대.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가고 있는 라인인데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돌파 나온다. 여기서 이제 추세 상승 꺾여가지고 매물대 먹고 날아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어, 타점 제대로 잡아서 정말 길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 시그널까지 여러분들 알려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리플 같은 경우도 지금 이백사십팔 조인데 시가총액이 물량 다 풀리면 사백 조예요. 사백이십 조예요. 그러면은 약 이백 조의 아직 물량도 남아있는 겁니다. 이거 세력들이 다시금 말씀드린 물려있는 상황이라서 잠겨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거 지금 한꺼번에 이제 고점 돌파하면서 일정에 맞게 매도폭탄 떨어지면은 이거 끝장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시로 솔레이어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솔레이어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 돌파를 만들면서 개미 꼬시기를 만들면서 고점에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게 매도 폭탄이 쏟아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는 여러분들 패닉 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한 번에 개인 투자자들 정보가 없어가지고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한 번에 깡통 차는 겁니다. 이때는 기술적 분석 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정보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긁지 않은 복권을 손에 쥐셨다, 행운을 꽉 잡으셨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 제가 이거 락업 해제 일정이죠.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 매도 폭탄이 쏟아지는 중요한 락업 해제 일정 제가 구독 전용 텔레방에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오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꼭대기에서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꼭대기에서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 가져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오히려 피해 보는 게 아니라 수익을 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런 세력들의 물량이면 완전 대폭등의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자, 완전 제대로 로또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락업 해제 일정 완벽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다른 사람들도 피해보지 않도록 어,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공유라든지 댓글도 한 번씩 작성해 주시면 많은 분들 피해 입지 않고 어, 좋은 정보들 얻어서 우리 함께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캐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캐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캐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